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최상현 팀장입니다. 네, 올란도 LPG 차량 가지고 나왔어요. 이 차량 2012년형의 주행거리가 19만 킬로대, 연식 대비 주행거리 양호한 차량입니다. LPG고요. 완전 무사고의 성능검사 올 양호, 입고하고 나서 코일 플러그 교환해놨고 타이어 상태도 좋습니다. 정비 잘 되어 있고 차량 컨디션 굉장히 좋고 LPG SUV 찾으시는 분들 이 차량 추천드립니다. 화면 바꿔서 차량 설명드릴게요. 소개한 차량 올란도 LPG 차량입니다. 흰색 색상의 차량이고 LPG이기 때문에 굉장히 가성비가 좋고 사람을 태우기도 좋고 그리고 또 적재 공간도 넉넉하기 때문에 활용도가 굉장히 높은 차량이에요. 그리고 또 금액도 저렴하게 구매를 하실 수가 있는 차량입니다. 차량 전면부 살펴보겠습니다. 범퍼 하단 부위, 전면에 그릴, 그리고 헤드램프, 본네트, 전면 유리, 그리고 측면부 모습 살펴볼게요. 네, 휠 컨디션 양호하고 지금 보시면 타이어도 한 50%에서 60% 정도, 이어서 사이드 스텝도 들어가 있고 측면부도 전체적으로 깨끗합니다. 네, 뒤쪽 휠도 깨끗하고 뒤쪽도 타이어 많이 남았어요. 한 70% 정도 남아 있습니다. 네, 후면부 살펴볼게요. 네, 후방 센서, 그리고 또 보시면 트렁크 쪽 리어 램프, 그리고 뒤쪽 유리까지. 네, 조수석 쪽 측면부 모습 설명드리겠습니다. 네, 휠 컨디션 전체적으로 양호하고 사이드 스텝도 들어가 있고 측면부 모습도 전체적으로 상태 양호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반대쪽 휠. 네, 외관 모습 전체적으로 깨끗하고요. 완전 무사고의 성능검사 올 양호, 그리고 코일이랑 플러그도 다 입고하고 나서 교환을 해놓은 차량입니다. 네, 먼저 트렁크 쪽 보겠습니다. 지금 벨트가 있죠. 네, 좌석을 펴서 7인석으로 활용 가능하고요. 그리고 또 폴딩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짐을 많이 실어야 될 때는 굉장히 넉넉하게 적재를 하실 수가 있어요. 네, 지금 보시면 이렇게 도어 트림, 그리고 시트, 네, 접이식 미러 있고 운전석도 시트 상태 양호합니다. 네, 주행거리는 19만 5천 킬로 정도 주행했습니다. 핸들 모습도 여기 사용감 살짝 있는 거 제외하고는 전체적으로 굉장히 깨끗하게 잘 관리가 되어 있고요. 이 차량 그리고 또 크루즈 컨트롤도 사용하실 수가 있어요. 네, 하이패스 룸미러, 블랙박스, 그리고 내비게이션, 네, 후방 카메라도 장착되어 있고요. 열선 시트도 들어가 있습니다. 네, 조수석 쪽 시트 컨디션도 양호하고 도어 트림 쪽, 그리고 대시보드 쪽까지 모두 깔끔하게 관리가 되어 있습니다. 네, 이 차량 연식 대비 주행거리 양호하고 사고 없고 성능검사 올 양호에 입고하고 나서 코일 플러그 교환 다 해놨고 LPG이기 때문에 SUV 내가 적재도 좀 해야 되고 짐도 많이 실어야 되고 사람도 좀 태울 일도 있다 하시는 분들에게는 저렴하게 타시기에 너무 좋은 차량입니다. 관심 있으신 분 오셔서 차량 주행도 한번 해보시고 확인해보시고 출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